네, 1부는 벌써 올라갔어요. 올라가서 페이스북에도 공유를 했고, 그러니까 원래 제목은 뭐 낚시 인생 3개월 장비 소개 뭐 이렇게 올렸다가 전에 뭐 인생이란 말을 쓰니까 3개월이 무슨 인생이냐 뭐 이런 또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, 선배님 계셔서 낚시 인생이라고 용어를 안 쓰고 낚시 조력 3개월 and 장비 소개 이렇게 해서 유튜브 동영상 올렸습니다. 얘기를 계속하면 이렇게 이제 뭐 한 개 루어대, 요 루어대 이제 루어 시마노 bait giant 릴 하나, 이거 보이는 게 지금 이제 그 2000번대, 얘는 베이트 릴은 몇 번대 뭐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. 얘는 무슨, 예, 스피닝 릴은 저 스풀의 크기에 따라서, 예, 이 스풀이 작은 게 2000번, 요 사이즈가 커서 이거 엄청 커요. 이거 14,000번대는 얼마나 크나 보여드리면, 어제 제가 사진 찍어 올렸지만 얘가 지금 시마노 14,000번대 빅 게임용 릴인데 얘는 스풀이 엄청 커요. 비교를 딱 해보면 완전히 대비가 되죠. 여기 지금 2000번대고, 여기 지금 다이와 2000번대고요. 얘 지금 얘가 이제 시마노 14,000번대 트윈 파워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스풀 자체가 엄청 구경이 커요. 그래서 한 번에 감는 그 미터, 얘 아마 1m 넘을 거예요. 한 번에 1m 이상 감을 거예요. 한 바퀴 돌리면, 그러니까 요걸 지금 잡고 스핀을 이게 이걸 잡고 한 바퀴 돌리면 1m 이상 감겨요. 그러니까 큰 고기를 잡는 거죠. 큰 고기를 힘차게 당길 수 있는. 그러니까 뭐 이름도 트윈 파워겠죠. 뭐 힘이 좋다는 거겠죠. 힘이. 하여튼 14,000번대 스풀 쓰고 있고, 하여튼 스펙이 다 화려해. 얘도 스펙이 보면 뭐 하여튼 뭐 거의 fully 다 커버되는 스피닝 릴이라고 볼 수 있고, 시마노 거고요. 그쵸? X, 그러니까 뭐 XG 해가지고 XG 14,000이거든요. XG가 뭐 엑스트라, 그러니까 HG가 HG high G가 뭐더라? 뭐 약자더라? 뭐 까먹었는데 G high 뭐고 HG는 뭐 extra high 뭔데 G가 뭔지 까먹었네요. 얘가 XG 14,000이거든요. G가 뭐더라? 아, 잘 생각이 안 납니다. 지금 분명히 제가, 아, 그래서 XG, HG 하는구나. 하이 릴이 지금 빨리 땡, 아, 하이 기어비인가 보다. 하이 기어비. 그러니까 G가 기어비거든요. G 뜻이 기어의 뭐 기어의 약자겠죠 뭐. 그러니까 high gear가 HG고 XG가 ultra, extreme high gear죠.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 제가 뭐 한번 당겼을 때 한 바퀴 돌렸을 때 끌어오는 거리 거의 1m 넘어요.
이건 뭐 이거 얘는 왜 얼마 안 되겠죠. 스풀도 작고 하니까. 얘 2000번대, 14,000번대. 이거 말고 제가 갖고 있는 게 3000번대 릴이 이제 그러니까 얘가 2000번대니까 순서대로 얘기하면 요거보다 조금 스풀이 큰 3000번대가 가지고 있는 게 시마노 울테그라. 걔도 좀 비싼 겁니다. 좀 그래도 알아주는 좀 뭐 상급에 들어가는 울테그라 3000번대 스피닝 릴 하나, 스풀 하나. 걔는 스풀도 하나 샀어요. 걔 울테그라 워낙 너무 한번 써보니까 너무 고급지고 좋아가지고 제가 스풀도 하나 더 샀습니다. 왜냐하면 원줄을 종류별로 쓰기 위해서, 그러니까 울테그라의 상 빈도를 올리기 위해서 했는데, 걔는 이제 찌낚시 주로 이제 찌낚시용으로 제가 빼놓은 거고, 처음에는 루어용으로 제가 요거 대신에 그 울테그라 3000을 샀었거든요. 요거 대신 샀는데 이 다이와 2000S가 캐스팅이 더 잘 되기 때문에 루어에서 줄이 더 얇고 뭐 1호 꽂고 하다 보니까, 그래서 얘가 캐스팅이 더 잘 되니까 저는 이제 얘를 그냥 얘는 어차피 루어 때밖에 쓸 수가 없어요. 다른 데 뭐 쓸 수가 없는 릴이기 때문에 2000번대는 얘를 그냥 얘 이쪽 얘 전용으로 쓰고 있고요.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가볍고 요것도 가볍고 그 가방에 맨날 넣어서 다니죠. 이게 아무 뭐 두 개 아마 합쳐서 500g도 안 될 겁니다. 두 개 합쳐도 500g이 뭐야? 이거 뭐 400g, 300g? 정말 가벼워. 둘 다 가볍고. 그리고 아들도 요거 달아주면 되게 제일 좋아요. 자기가 다루기 쉬운 무게니까. 그러니까 해변 캐스팅 아들이 이렇게 잘 할 수 있는 이유가 해변에서 루어 캐스팅 했었는데 잘하더라고. 되게 생각보다 가벼워서 장비 운영이 쉽잖아요. 가벼우니까. 짧고 2.2m, 2.2m 아주 짧은 건 아닌데 하여튼 적당한 길이의 루어대입니다. 2.2m, 그리고 잘 접혀가지고 40cm 초반에 이제 길이로 접히고, 거기다 가벼운 이제 2000번대 잘 캐스팅되는 이제 요 세트로 이렇게 한 세트 구성. 아까 했듯이 요거는 이제 뭐 이 베이트 릴이기 때문에 약간 특성이 다르고요. 저는 그러니까 요거 하나 빼고는 다 스피닝 릴로 우핸들로 운영하고 있고, 얘만 지금 한번 테스트 삼아 써본다고 베이트 릴도 한번 사본 거고, 뭐 저 모르고 샀는데 이 DC가 뭐 처음에 모르고 샀어요. 제가 뭐 베이트 릴도 잘 모르는데 뭐 DC를 알겠어요. 근데 하여튼 이게 뭐 디지털 컨트롤의 약자고, 제가 하여튼 주문할 때 설명 읽어봤더니 큐라도 DC 해가지고 DC 기능이 들어가 있는 아마 가장 낮은 등급의 아마 그 시마노 릴일 거예요. 그래서 베이트 릴, 시마노 베이트 릴 DC, 큐라도 DC가 있고요. 얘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다이와의 그 이카메탈이라고 낚시대가 이제 오징어 쭈꾸미 선상 낚시용으로 이제 캐스팅이 잘 안 돼요. 걔는 왜 캐스팅 잘 안 되냐면 보통 이제 이 가이드가 이게 이제 줄이 나가는 이 줄을 가이드한다 해서 가이드라고 부르는데, 이 가이드가 걔는 이렇게 위에서 베이트 릴은 위에 달리거든요. 얘는 아래에 이렇게 달리고, 낚싯대 아래에 달리고, 얘는 이제 위에 달려요. 이렇게 낚싯대 위에 달려요. 왜냐면 손으로 이렇게 눌러야 되니까. 눌 버튼도 위에 있고요. 그러니까 얘는 그러니까 줄이 위에서 출발해서 그 낚싯대는 이렇게 한 바퀴 스크류처럼 돌려가지고 아래로 나가요. 아래로. 그래서 당연히 뭐 그 직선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줄이 이렇게 한번 꼬아서 그러니까 위에서 출발한 원줄이 그 낚싯대 아래쪽으로, 그러니까 보통 통상적인 이제 낚싯대 가이드 그 스피닝 릴이 아래쪽에 이제 그 스풀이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줄의 방향이 이제 아래쪽에서 출발해서 아래쪽으로 일렬로 정렬돼서 나간다고 보시면 되고, 걔는 베이트 릴이고 위쪽에서 출발함에도 불구하고 가이드가 이렇게 이 나선형으로 돌아가게 돼 있거든요. 나선형으로 돌아가서 이카메탈. 그래서 캐스팅 멀리 던진 캐스팅용이 아니에요. 걔는 캐스팅 아니고 선상에서 가까이 이제 선상에 가면 솔직히 멀리 던질 이유가 전혀 없어요. 바다가 깊은데 뭐 멀리 다 깊은데 원래 멀리 던지는 이유는 해변에서 원투 같은 경우는 이제 원거리 투척의 약자잖아요. 멀리 던지기 위한 낚싯대가 원투인데, 뭐 해변에서는 멀리 던져야지 물이 깊어지니까, 물이 깊어야 고기가 크고 그 원리예요. 그러니까 원투 낚싯대의 가장 기본적인 그 기능은 원거리 투척, 이름에서도 알 수 있지 원거리 투척을 위한 장비이기 때문에 최대한 멀리 던질 수 있는 뽕돌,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27호 뽕돌에 최적화되어 있는 낚싯대거든요. 그래서 뭐 제 낚싯대 모델명도 27- 뭐 360, 27-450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뒤에는 길이를 나타내는 거고 앞에는 호수, 뽕돌의 호수. 그러니까 27호가 가장 최적이다 던지기에. 27호 계산을 해보면 1호가 뭐 3.75인가 뭐 3.75g인가 해가지고 하여튼 뭐 1호가 아니 20호가 27호가 대충 계산기 두드려 보면 한 100g 정도 나오거든요. 100g. 그러니까 100g 뽕돌에 최적화된 낚싯대, 원투 낚싯대를 제가 두 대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뭐 그거 제가 모를 때는 그냥 무거운 것도 달아서 던지고 낚싯대에 무리가 가는지도 모르고 그랬는데, 그 공부하다 보니까 100g에 최적화된 낚싯대니까 100g 주변으로 이 걸어가지고 던지는 게 낚싯대에도 좋고 더 멀리 날릴 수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거의 제가 원투용 뽕돌은 거의 그 27호에서 한 30호 정도 쓰고 있어요. 27호, 그러니까 24호, 25호에서 30호 정도. 27이 가운데니까 그 약간 가볍거나 약간 무겁거나 그런 형태로 뭐 그거 이제 뭐 아니 그렇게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선상 루어 이제 그 대삼치 할 때도 제 원투대가 100g에 최적화되어 있고, 그리고 뭐 아들 원투 그 세트 같은 경우에는 3.5m에 뭐 세도나 5000번대 릴을 꽂으면 엄청 가볍거든요. 그러니까 루어대로 써도 제가 가끔 뭐 아마 이 제 유튜버 활동 시작하고 최초에 이제 원투 캐스팅이 재미인가 해서 이렇게 첫 번째 게시 이렇게 그 동영상 올라간 게 이제 원투 때에다가 루어를 달아서 던질 수 있다. 되게 재밌다. 쾌감이 있다. 뭐 이런 대종천에서 던지는 아마 그런 영상일 텐데, 그거 보시면 되게 가볍게 뭐 루어대 운영하듯이 그냥 원투대를 운영을 해요. 남들이 볼 때는 우습게 보일지 몰라도 아니 멀리 날릴 수 있는데 일단은 뭐 일반 루어대 날릴 수 있는 비거리보다 훨씬 멀리 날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멀리 날려가지고 끌어오니까 뭐 그러니까 자주 자주 던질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루어대로 뭐 예를 들어서 뭐 멀리 던져봤자 50m라고 치면 걔는 100m씩 던져. 100m씩 두 배를 던지거든요. 두 배를. 대종천에서 하면 그냥 거의 fully 그 다 커버가 돼요. 해변 넘어가서까지 날아가니까. 그때 농어찌 해변 넘어서 날려가지고 제가 그 뭐 농어찌 라이언 농어찌 구하기 해가지고 그거 구하느라고 뭐 물 건너고 하다가 이제 연어 올라와도 그것 때문에 솔직히 농어찌 구하러 다니다가 연어 올라오는 거를 내가 발견한 거거든요. 평강 선글라스 끼고 왔다 갔다 하다가 물 건너려고. 근데 어쨌거나 뭐, 예, 그렇게 이제 제 낚시 때 세트가 구성되어 있고, 지금 보여드린 이 마지막 그 요거는 이제 빅 게임용으로 장만한 거고, 솔직히 다 도착한 거거든요. 빅 게임용 장비도 이 줄만 감으면 되는 상태인데, 문제는 이제 어제 제가 이제 배스 낚시 하러 나갈 때 그 울산에서 받았던 JS 컴퍼니의 그 우리 그 몬스터 사부장님이 추천해 주신 그 대삼치 가성비 좋은 루어대, 선상형 루어대 2.4m짜리 그 뭐 JS 컴퍼니 하여튼 뭐 SJ 모델 뭐 어쩌고 쭉쭉 나가는 SJ 뭐 2445인가 SJ 2445인가 하여튼 뒤에는 길이를 나타내게 2.445m라는 얘기겠죠, 그쵸? 걔가 이제 한 60에서 아, 아니다, 아니다. 한 40에서 80g 정도 스펙을 보니까 40에서 80g짜리 루어를 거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뭐 보통 마진들이 있으니까 100g까지 걸어도 문제가 없는 루어대이기 때문에 보통 대삼치 몬스터에서 쓰는 그 몬스터 선상에서 파는 게 80g짜리 그 루어를 메탈 루어를 팔고 있고, 제가 그 쿠팡에서 산 거는 100g짜리 메탈 루어거든요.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게 80g, 100g 이렇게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낚시 딱 맞는 거죠. 낚시 딱 맞는 정도의 무게. 100g짜리 약간 오버하긴 하지만 뭐 그 정도 마진은 낚싯대가 다 커버를 하기 때문에, 왜냐면 고기도 걸어서 뭐 끌어올리는데 뭐 루어가 조금 무겁다고 문제가 되겠습니까?
어쨌거나 뭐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게 지금 6번째 세트예요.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투 때 바낙스 전용 원투 전용 릴에 5000번대 원투 전용 릴에 그 바낙스 슈퍼캐스트 극 460 해가지고 4.6m짜리 원투 때 하나, 그리고 아들 두 번째로 산 게 아들용으로 가벼웠고 짧은, 그러니까 낚싯대는 바낙스 울트라 극 3.6m 했다가 거기다 이제 릴이 이제 그때 처음으로 샀던 이제 시마노 제품, 시마노 세도나 가성비 좋은 세도나 5000번대 릴, 요렇게 두 세트. 그다음 찌낚시는 급하게 좀 장비를 준비하다 보니까 낚싯대를 그냥 쿠팡에서 뭐 이게 쿠팡 추천으로 뜨는 뭐 적당한 가격에 낚싯대를 샀어요. 그래도 근데 사고 나니까 꽤 괜찮은 장비더라고요. 꽤 괜찮은 장비고 유명한 회사에서 만든 찌낚싯대입니다. 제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하여튼 걔는 길이가 제일 길죠. 걔가 뽑으면 걔가 5.5, 5.2m인가요? 5.5m인가? 5.3m DM이네. 모델명이 5.3 DM이었거든요. 5.3 DM의 2호 때, 그러니까 2호, 2로 시작하고 T2 5.3 DM이었던 것 같아요, 모델명이. 그래서 앞에 회사 이름도 유명한 데인데 제가 까먹었어요. 근데 하여튼 뭐 누가 보더니, 고수가 보더니 이거 유명한 회사인데 이거 그 되게 비싼 장비 아니야. 그래서 아, 비싸진 않다고 가성비 그냥 좋은 걸로 산 거라서 30만 원대라고 얘기했더니 20만 원대 후반대였다. 살 때 쿠팡에서 뭐 28, 9만 원 이 정도였다 그랬더니 자기 후배가 뭐 그 찌낚시 뭐 좀 하다가 장비 낚싯대 하나 산 게 100만 원, 120만 원인가 산 게 있는데 그 장비 메이커다 여기가 그 장비 메이커라서 하여튼 뭐 장비 메이커 자체는 유명한 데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여튼 뭐 대충 그냥 쿠팡 추천으로 샀지만 뭐 찌낚싯대도 그냥 가성비 좋은 낚시 명품 낚싯대를 만드는 찌낚싯대를 만드는 회사 거를 산 것 같아요. 제 메이커는 잘 기억 안 납니다. 하여튼 그래서 그렇게 해서 울테그라 3.번대리라 이렇게 꽂아가지고 찌낚싯대 한 세트 있고요. 그리고 그리고 이제 지금 원투 세트 2개, 루어 세트 지금 2개 얘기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찌낚시 세트 하나 얘기. 이게 거의 순서대로 얘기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원투 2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루어 때, 이게 지금 짧은 루어대, 그 다음에 찌낚시대, 갯바위 낚시 가기 위해서 좀 급하게 준비한 찌낚시대, 그 다음에 루어대 좀, 그러니까 루어가 지금 제가 이제 20g밖에 못 걸기 때문에 좀 무거운 루어들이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30g짜리도 예전에 좀 사놓은 게 있었고, 메탈 루어. 뭐 그 이후에도 제가 뭐 하여튼 뭐 그 대삼치 때문에 뭐 경남산인가 경남산이라고 이제 유명한 삼치 대삼치꾼이 있는데, 그 사람이 아예 뭐 대삼치 낚시 잘 하다 보니까 아예 업으로 그 메탈 루어까지 자기 크롬 도금된 메탈 루어 메이커도 경남산인가요? 경산남인지 경남산인지 하여튼 이름이 헷갈리는데, 찾아보시면 경산남 뭐 대삼치 찾아보시면 그 사람이 잡는 영상들이 있습니다. 근데 거기서 이제 아예 업을 하더라고요. 업을 원래 업을 하다가, 그렇죠. 업을 원래 하다가 자기네 루어를 광고하기 위해서 낚시하는 동영상 올릴 수, 그게 아마 그 개연성이 더 크겠네요. 근데 하여튼 경산남인지 경남산인지 크롬 도금된 메탈 루어를 파는데, 그 사람이 하여튼 유명한 대삼치 잡는 낚시꾼입니다. 그게 또 마지막으로 지금 빅 게임 장비 하나 온 거거든요. 빅 게임은 제가 그 읍천에서 몬스터 두 번 탔는데 두 번 다 꽝이 나가지고, 공교롭게도 주변의 사람들 보면 다 자기 낚싯대 들고 와서 하는 사람들이 대삼치를 잡길래 10,000원 주고 이제 장비 빌려서 해서 뭐 정성이 없어가지고 대삼치가 안 물리나 싶어서 루어는 따로 샀지만 낚싯대는 10,000원 주고 빌렸거든요. 그래서 뭐 빅 게임 재미가 있어요. 배 두 번 타보니까 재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차피 빅 게임도 제가 그쪽 그 읍천항 근처에 있는 하는 뭐 올해도 하고 올해 시즌도 거의 뭐 12월까지 가니까 기본 뭐 올해는 뭐 2월까지도 얘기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뭐 대삼치 시즌이 계속 되고 있으니 장비 하나 세트 장비 마련해 두면 뭐 잘 활용할 것 같아서 가성비 좀 좋은 놈으로, 그러니까 낚싯대는 그 몬스터 사무장이 권하는 JS 컴퍼니의 하여튼 뭐 SJ244인가 그거로 하나 했고, 릴은 트윈파워, 그 지금 우리 후배 그 연정은 박사 1.1m 대삼치 잡은 그 후배가 트윈파워 14,000 XG 쓰고 있거든요. 좋다 그러더라. 릴 너무 좋대요. 그래서 뭐 하여튼 좋대는데, 그거 말고 스텔라라고 뭐 스텔라 14,000원 사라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었으나 스텔라는 뭐 한 130만 원 가더라고요. 가격도 좀 너무 비싸고 뭐 빅 게임을 이렇게 많이 하지는 않을 것 같아서, 그래서 일단 뭐 트윈파워만 하더라도 충분히 좋은 릴 같아서 그래서 70만원대 트윈파워 14,000 XG로 이제 해서 이제 어제 택배로 대전에서 받아본 거고, 그리고 이제 낚싯대는 울산에서 받아가지고 가지고 올라왔는데 그게 이제 가이드가 파손돼서 반품시키게 됩니다. 그래서 반품시킬 때 이번에 그 핸들 분리형으로 이제 루어대를 처음 받아봤는데 2.4m 핸들 분리하니까 핸들이 짧아요. 핸들이 짧기 때문에 아니 낚싯대가 1.8m 길이를 제가 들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. 1.8m짜리를. 제 키보다 더 큰. 그러니까 통이 엄청 길죠. 통 하드 케이스로 왔던데 통은 되게 고급지긴 하더라고, JS 컴퍼니가. 그래서 뭐 낚싯대는 보호는 잘 될지 몰라도 어쨌든 간에 낚시 하드 케이스 자체가 너무 커서 차에 트렁크도 이렇게 안 들어가고 이게 뭐 앞좌석에서 뒷좌석으로 넘겨야 되는 이런 형태라서 이건 제 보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아요. 그래서 뭐 제가 그 반품, 다행스럽게 반품 사유가 발생해서 반품 시킬 때 이게 모델 변경할 계획입니다. 이미 얘기를 해놨고요, 그쪽에다가. 그 사람이 이제 반품된 다음에 다시 얘기하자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반품되면 하여튼 뭐 돈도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다시 모델을 신청하면 되겠죠. 제가 이제 센터 컷으로, 센터 컷이면 뭐 2.4m 해봤자 뭐 1.2m잖아요. 그렇죠? 가운데로 분리돼, 가운데로 한번 이제 2단으로 보통 2단이거든요. 보통 센터 컷인데 저 핸들 분리형이 뭔지 몰랐는데 이번에 사보니까 그게 핸들 분리형인데, 그래서 핸들 분리형은 낚싯대가 너무 길어서 좀 부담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센터 컷으로 모델 변경하려고 같은 길이로 그 JS 컴퍼니로 변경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. 일단은 뭐 제가 이제 날이 밝아져서 자전거를 좀 타고 운동 좀 할 겸 뭐 대전의 그 합천변 자전거 도로로 나가려고 합니다. 좀 이따 다시 뵐게요.